저번주 단돈 8만원으로 시작되었던 우리 집 경화물차의 변신은 실로 놀라웠다.
아, 춥다. 비 오네.
그도 그럴 것이 이 차는 배달용 화물차이긴 하지만 크기가 작게 출시된 경차였기 때문에 난 차 안에 목재를 집어넣는다는 것이 도대체가 상상이 가질 않았었다.
왜 이렇게 안 와? 빨리 나와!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추운데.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맥가이버도 울고 갈 만한 우리 집 우리의 손을 통해 이틀 만에 탄생되었고 새삼 다시 한번 놀랐지만 우리 집에는 금손이 살고 있었나 보다.
아유, 어디 한번 가려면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안 나와. 아.
우리는 오늘 홈센터에 간다고 한다. 저번주 차를 평탄화하겠다며 만들어 놓은 4개의 합판 위에 깔 장판? 여튼 그런 걸 사야 한다며 빨리 나오라고 재촉을 하는데 장판하면서 하면서 도대체 왜 나까지 가야 하는 건지.
얼른 타. 우산 하나만 들고 와.
게다가 자기야 딸랑 차만 가지고 나오면 되겠지만 여자들은 외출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데 무엇보다 오늘은 옷은 있는데 입고 갈 옷이 없었다.
까먹었냐? <laughs>
비 오네. 차가 다 됐나 봐 이제. 오늘 이 차 몰고 갈 거야?
그래도, 이 차도 가끔씩 몰아줘야 돼.
이 차 몰고 가도 되는 거야?
그럼, 왜? 멀쩡해야지. <laughs>
창문 가다가 뚝 떨어지면 어떡해.
아니야, 버틸 거야, 뭐. 이것도 빨리 수리해야 되는데.
오늘 어디로 갈 거야? 꼼수 아니면 코난?
아니, 카인즈라고 내가 배달하다가 자주 지나치는 데 있거든? 그래도 꽤 커 보이더라고.
카인즈는 한 번도 안 가봤어?
그래서 카인즈로 그렇게 멀지도 않으니까.
거기 혹시 그 주차권 받는 데 아닐까? <laughs> 주차권 받으면 우리 어떡해.
아, 아닐 거야. 거기.
창문 못 내리잖아.
<laughs> 네가 뒤에 타서 <laughs> 여기야, 여기야. 그러면 될 거야.
하필 또 오늘 비가 오네.
그게, 아.
일단 얼른 갈까?
그러나 저러나 오늘 몰고 가는 이 차는 아이들 픽업이나 주말에 장보기 등 데일리용으로 밀려난 경차인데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젠 이 차도 늙고 병들어 여기저기 고장나기 시작하는 것 같다. 게다가 창문이 저런 꼬라지인데도 우선권에 밀려 병원 문턱도 못 밟고 있는데 죽지도 않고 이렇게 버텨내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마치 나이 들어가는 우리들의 모습과 너무 닮아있어 연민마저 느껴지게 한다. 아, 비유가 너무 과했나?
가면서 우리 커피나 한 잔 먹어야지, 편의점 가서. 야, 어제 구독자분들이 커피 사 먹으라고 슈퍼챗 써주셨잖아. 그거 먹어야지. 너 그거 날로 먹으라고 그랬어? <laughs> 응.
<laughs> 오늘 그러면 카인즈에서 물건 좀 고르고 배 좀 출출해지면 그때 오늘 커피 디저트 콜?
야, 거기 맥도날드 있더라. 내가 가끔 배달하다가 카인즈 맥도날드점이 울리거든.
어제 구독자분들이 커피를 사가시라고 했어.
맥도날드에서 커피 팔거든.
아참, 우리는 어젯밤 처음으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채팅을 하는 실로 엄청난 도전을 하게 되었다. 그도 그럴 것이 라방도 아닌 실시간 채팅이었기 때문에 과연 10분? 아니 한 분이라도 들어와 채팅이라도 해줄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우리에겐 엄청난 도전이 되었던 거였다.
근데 날씨가 추우니까 최근에 배달이 좀 많이 울리긴 해.
아무래도 외출 안 하고 집에서 배달시켜 먹으니까 그런가 보네.
하지만 우리의 걱정과 달리 어찌나 많은 분들이 들어와 함께 채팅을 해주었는지 정말 간혹 하는 멘트이지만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coughs> 그러나 저러나 오빠는 카운이 좀 심해지나 봐?
오늘 비가 오는데도 카운이 오늘 심한 날이라고 그러네?
근데 일본은 이 계절 되면 카운 때문에 다들 고생해.
그러게.
보통 한 3개월? 길면 4개월까지들 엄청 고생하잖아.
아우, 나 지금 눈, 코, 입이 말이 아니다, 지금.
오빠 지금 눈도 충혈됐어.
그렇다. 일본은 지금쯤 꽃가루가 날리기 시작해서 일명 꽃가루 알레르기 카운이 시작되는 계절로 이 일본 땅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꽃가루로 매우 고통받는 시기이다. 그러니 오늘 영상 중간중간 우리가 훌쩍훌쩍거리거나 이렇게 코를 풀어댄다고 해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무슨 말인지 알죠?
오늘 비 언제까지 온대?
오늘 하루 종일 온다는 것 같던데?
그래?
<laughs>
시리야?
네.
오늘 비 언제까지 와?
현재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알고 있고 언제까지 오냐고. 아, 시리가 비가 온다 안 온다밖에 모르는 거야.
그럼 이게 순차적으로 질문을 해봐.
<laughs>
해보자.
시리야,
네.
오늘 비가 와?
현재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언제까지 와?
오늘 비 예보가 있습니다.
더 이상. <laughs>
아직 똑똑하지가 않아.
갤럭시 빅스비는 좀 나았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한글 인식은 아무래도 갤럭시가 더 낫지 않을까? 영어는 기본이겠지만 그래도 한글에 특화되어 있을 거 아니야.
겠지? 카인즈다.
드디어 우리는 카인즈라는 홈센터에 도착했다. 그리고 난 오늘도 무엇을 사야 하는지 정확히 알지는 못한다. 대충 장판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내 평생 내 손으로 장판을 사본 적도 없고 이번 주 편집 영상이 밀린 상태라 난 되도록이면 빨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을 뿐이다.
주차장이 생각보다 큰데?
안에도 넓었으면 좋겠다. 넓으면 힘들기만 할래나?
그치? 우산 쓰고 가야 되나?
그냥 쏙 들어갈까?
아니다. 엄청 뛰어야 되는데 물건 사갖고 올 때도 뛰어와야 되는데 그럼?
우리 오늘 사야 될 게 뭐야?
<laughs> 그걸 또 설명해줘. <laughs> 90 by 60짜리 합판 4장 있잖아. 그 4장 위에 그냥 놓을 거야?
그러니까 뭐 깔기로 했잖아.
그 깔 때 뭐 시트지를 깔지 장판을 깔지 그걸 좀 이런 데 와서 한번 눈으로 보고 그걸 결정해서 깔려고. 그래서 여기 온 거야.
그렇게 화낼 일이야?
너 하루를 언제 냈다고 그래? <laughs> 참.
그러니까 장판을 깔지 시트를 깔지 아직도 결정 못했단 말이야?
아, 가서 보게. 한번 직접. 나는 시트를 처음에 생각했는데 너무 얇지 않을까 생각해갖고 어느 정도 쿠션이 있어야지 좀 좋지 않을까.
장판 많이 고깔래나?
그게 하긴 장판 보기가 참 힘든 나라야 여기가.
우리 한 번도 사본 적 없잖아.
그치. <laughs> 장판 살 일이 뭐가 있어.
일단 가보자.
우리두리 브이로그.
꽤 크네.
사람이 별로 없어 보인다? 비가 와서 그러나 보다.
응.
개도 있어? 펫도 파네?
헉, 또 있어?
빨리 단타에 끝내고 집에 가야 하는데 이곳은 정말 우라지게 넓었다.
막 얘기 많. 여기 2층도 있나 봐. 꽤 넓다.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맥도날드로 갈까?
그러게.
<laughs>
게다가 마음은 급해 죽겠는데 대체 장판은 어디 있는 건지 찾을 수도 없고 이대로 무작정 발품만 팔다가는 사막에서 바늘 찾기.
어디 있으려나 장판이?
점원을 찾아 물어볼 생각도 했지만 이런 GR 생각해보니 우린 일본어로 장판이란 단어를 전혀 모르고 있었다. 아니, 그러고 보니 들어본 적도 없었다. 일본에 10년을 넘게 살고 있으면서 그런 기본적인 단어도 몰라? 라고 말을 할지 모르겠지만 뭐 그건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는 거고 문제는 그 단어를 지금 모른다는 거였다. 아까도 말했듯이 나의 오늘 우선순위는 영상 편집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똥줄이 타는 건?
안내 표지.
똥줄이 타는 건 분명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우리는 목적지를 잃어버리고 삼천포로 빠지기 시작했다.
어디 이런 데 장판이 있겠어.
우리 집에 온도계가 필요하지 않을까?
온도계? 우리 집에 온도계가 없어.
사실 영상에는 길게 담지 못했지만 우린 장판을 찾기 전에
저기 펫도. 펫도 한 번만 구경하고 가면 안 돼?
우린 이미 페트 코너에 들려 모든 <laughs> 견종들의 강아지도 구경하고 물고기도 구경하고 비싸다 어쩌다 궁시렁대며 이미 많은 시간을 흘려보낸 상태였다. 그래서 이젠 정말 장판을 찾아야 한다.
2층에 인테리어랑 레자.
아,
여기 맞지? 계단으로 갈까?
레자, 장판 분명 비슷해 보이는 재질이었기에 난 분명 그 근처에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안 넓은 곳이 없다.
오늘따라 왜 이리 일본어가 딸리는 겐지 맞다. 레자는 그 인조가죽의 레자가 아니었다.
레자 좀 보고 갈까?
맞아. <laughs>
유후!
나 이 레자가 가죽의 레자 그건 줄 알았어. 아하.
하지만 레저 아니 레저 코너로 잘못 들어온 덕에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물건을 발견했다.
어머.
185에 120이야. 우리 딱 차.
어쩜 이렇게 우리 차에 딱 맞게 나온 것인지 두께도 적당히 두툼한 게 잘은 모르겠지만 난 이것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다.
고민 좀 해보자. 1순위.
이게 가격대도 어머 착해.
난 이걸로 단타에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온갖 알랑방구를 끼며 꼬셔봤지만 우리는 정 마음에 드는 게 없을 때 1순위로 사주겠다며 또 다른 걸 보러 가자고 한다. 그냥 이거 한 장으로 퉁치면 안 되나?
너무 좋아. 내가 말한 게 이거거든. 여기 맞네.
이거를 합판 위에다 조립으로 하자고?
여기 있다, 여기.
아, 약간 카페트 같은 거네. 우리는 물기 흐를 수도 있으니까 이거 안 좋겠지? 우리 나중에 모두 먹고 그럴 텐데 음식물 같은 거 안 낄까?
에이, 거기서 먹다 흘리면 이게 문제가 아니야. <laughs> 차체가 날아가는 거야.
<laughs> 와.
방수도 돼.
아, 생각보다 결정하기가 어렵다.
한 다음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는 개뿔. 우리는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렇게 찾아 헤매던 장판을 발견했고 바로 말을 바꾸었다.
어떻게 나올 것 같아?
파란색이 낫지 않을까?
90 by 60이 4장이거든?
어.
우리가 자르기 힘드니까 90, 60씩 4개를 잘라놓으면 딱 자.
아, 아따마이.
<laughs> 집에 가서 이거 어떻게 잘라?
<laughs> 머리 좋아.
그치?
정리됐지? 오빠 내가 불러올게.
여기 있어, 누르는 거야.
오. 아, 이런 게 있구나.
係員はトランプカウンターまでお願いします。
すいません。これを60センチ4枚。
4枚。
お願いします。
あ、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4枚。4枚。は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60センチを4枚。
はい。
はい、60で4枚。우와, 절단기가 있네.
드디어 이 장판만 자르면 낱장부리 빼박 드디어 끝이 나는 것이다. 장판 한 장 산다고 해서 가볍게 따라왔건만 이 일은 생각보다 많은 발품을 필요로 했다. 일단 영상 편집이고 뭐고 장판을 합판에 붙이는 작업이 끝나야 영상이 마무리가 될 텐데 이거 시다처지에 편집을 핑계대고 일을 땡땡이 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무래도 이번 주는 물건만 사다가 끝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양면 테이프. 양면 테이프가 더 비싼 것 같아.
우와, 양면 테이프는 1, 200엔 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 배꼽이 더 커.
120 살까?
아, 근데 여름에 녹아내릴 수도 있으니까 괜찮은 걸로 사야 될 것 같아.
그래? 300.
하나에 300cm, 그럼 3, 4, 12, 1200, 12m.
얘는 10m.
아, 아까비.
얘랑 얘랑 가격이 똑같아. <laughs> 2400, 2400.
와.
예상 외로 큰 지출인데.
콜? 아유, 장판을 다 사네 우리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얘가 0순위, 얘는 1순위.
<laughs> 아, 아깝다. 괜찮았는데.
그리고 이미 잘랐어. <laughs> 못 물려.
비록 양면 테이프 금액이 예상 밖이어서 깜놀했지만 아니 금액을 떠나 양면 테이프 주제에 2만원이 넘다니 여튼 엄청 아깝긴 했지만 그래도 예상외로 장판의 가격이 생각만큼 고가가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배고파. 맥도날드에서 좀 뭐 먹을까?
나 근데 맥도날드 안 먹고 싶은데.
그럼 넌 딴 거 먹어.
오빠 진짜 맥 먹고 싶어? 진심으로.
버거킹.
<laughs> 다시 한번 물어볼게.
나 너무 카운 때문에 많이 힘들어.
<laughs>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카운이 난리나 봐.
그러게.
우리 그냥 콤비니 가자. <laughs>
재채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기운이 싹 빠져갖고 배고파. 그러면 편의점에서 커피에 빵 하나 먹자. <laughs>
기침을 해도 힘든가 보다 많이.
아, 그렇지. 너 한번 당해봐. 눈깔이 다 빠져. <laughs>
오빠 지금 눈도 빨가고
죽겠어. <laughs>
코도 빨가고. 우리 그때 여행 채널에서 콤비니 소개했잖아.
아, 거기?
커피는 세븐이 맛있는데.
라떼는 로손이 맛있지. 그래, 여기 가까운 로손 있어.
오늘 로손에서 따뜻한 라떼 마시고 맛있는 스위트.
그렇지.
또 로손 하면 뭐?
콤비니, 아니?
아니.
<laughs> 콤비니 이래 됐어.
오빠 우리 로손 하면 뭐?
아, 그렇지. 디저트. <laughs>
그래, 오늘 카페라떼에다가 디저트 하나 먹자.
그래. 아이, 나 빵 먹을래. 배고파.
그렇게 힘들어? 가다 약을 하나 살까?
죽겠어. 아이, 카운약 없어.
그래도 좀 재채기 금방 진정시킬 수 있는 그 스프레이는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카운에 가장 좋은 거는 뭘 먹는 거야. 먹으면서 <laughs> 재치기 할 여유를 안 주는 거지. <laughs> 너 씨, 뭐 밥 먹는데 뭐 재치기 나오겠어?
그럼 물을 먹어도 되잖아.
아니, 물은 음료잖아. 그러니까 코가 뻥 뚫려 있는 상태니까 무방비잖아. 뭔가.
이게 무슨 논리야? 말이 하나도 안 맞거든, 논리적으로.
아,
그러니까 건더기를 먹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차 안에서.
알았어. 로손 여기 있다, 오빠.
응. 아, 여기 혹시 양면 테이프 <laughs> 좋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봐도 못 본 척해. 속상하니까.
그래야지. 아예 가질 말자. <laughs> 아이씨. 맞습니다. 그래?
준비가 됐어?
어. 아이씨.
빵 드신다고요?
응. 나 오늘 이거 먹 데니시 도너츠.
오늘 따뜻한 카페라떼 먹자.
카페라떼?
따뜻한 카페라떼.
그래?
왜 마음에 안 들어?
저거 한번 볼게.
아, 그거 마시게?
어,
오빠 이거 그거 알아? 여기 동일본이잖아, 한정.
응, 어,
이게 동일본이고 오사카 가면은 이쪽이 서울본이라고 적어져 있어.
서일본이야?
몰랐지? 이게 맛이 틀리대. 나도 이번에 영상 준비하면서 알게 됐어.
야, 그럼 서쪽 게 맛있겠다. 오사카가 더 맛있어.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서쪽 우동은 카츠오 맛이 강하고 뭐 도쿄 쪽은 뭐 모르겠는데 다르다 그러더라고.
전문가셔?
<laughs> 나 돈키호테 영상 한 두세 번 만들다 보니까 전문가가 다 됐어.
어, 쇼핑 호스트 해도 되겠다.
돈키호테 여행 가이드도 할 수 있어.
좋은 방법이다. 한번 해봐.
<laughs> すいません。絞りも2枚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응, 빠빠.
Thank you.
갈까?
어. 야, 비가 오늘 하루 종일 올려놨다.
나 먼저 들어갈게.
아, 이게 운전할 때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
맛있어.
아휴, 오늘 작업할 수 있겠냐? <laughs>
그래도 오늘 하고는 싶은데 몸이 안 될 것 같아, 오빠.
어. 할까? 내일 할까? 비도 오는데?
오늘은 좀 쉬자.
온천 같은 데 가고 싶지. 아,
온천도 가고 싶고 사실은 조용한 데 가서 맛있는 와인도 한 잔 마시고 싶기도 해.
어.
<laughs> 뭐 이렇게 자꾸 쳐다봐.
아니, 스푼 들어있나 없나 해서.
스푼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물어보더라.
음, 음.
샤라라라라.
<laughs> 깜짝 놀랐지?
<laughs> 어.
<laughs> 코딱지 한 털로 빡!
네. 네, 내가 하나 묻혀줄게.
먹어.
하여튼 잘 먹어. 이렇게 떠서 먹는 게 맛있어.
여기다 올려놔.
<laughs> 이게 또 올려달라고 이렇게?
어.
어. 맛있어. 하여튼 로손의 디저트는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음,
크림 좀 더 줘봐?
음,
아까 별로 안 좋아한다며.
<clears throat> 음. 너 많이 먹어.
목이 메어?
<coughs> 포키.
<laughs> 오빠는 어제 프리미어스 우리 처음 해봤잖아, 브이로그에서.
음.
어땠어?
라이브 방송처럼 힘들겠더라. <laughs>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 먼저.
요새 라방을 많이들 하잖아. 근데 우리는 채팅으로 라이브를 하는 거잖아.
음,
영상을 보면서.
음, 음.
난 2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금방 가더라고.
금방 지나가긴 하더라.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laughs> 2시간짜리 영상 준비하는 게 힘들다는 거지.
서로 장단점 있는 것 같아.
뭐 그래도
라방은 그런 영상 필요 없이 바로, 그리고 채팅 쓸 필요 없이 말로 하면 되는 건데.
우리가 또 실시간 라이브 이 입담이 또 자신이 없잖아. 자신 있어?
오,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해. <laughs> 갈까? <laughs>
나 오늘은 작업 안 하는 거지?
그래, 고민해보고 힘이 나면 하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다. 그런데 영상이 다 끝나가는데도 왜 우리의 목소리가 안 나오냐고?
오늘의 일기. 보다시피 난 카운으로 인한 꽃가루 알레르기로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나의 역할은 해보려고 최선을 다했건만 둘이에게 컷오프 당했다. <laughs> 맞아. <laughs>